자, 저 들어왔습니다. 국성욱 강사입니다. 여기 적어져 있는 주제를 한번 보세요. 32, 33, 34, 35, 4개나 되죠. 금융론이나 이런 건 그래요. 우리가 알고 있는 키워드 중심으로 딱 암기를 하고 이제 문제에서 자꾸 이걸 응용해 먹으려고 노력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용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첫 번째 들어가 봅시다. 31페이지. 당연히 부채금융과 지분금융, 부채금융과 지분금융의 구분. 그럼 먼저 뭐 떠올라요? 부채는 채니까 채권, 지분은 지니까 주식. 요건 떠올라야죠. 그리고 지분금융을 암기하는 게 더 유용하죠. 적으니까. 그래서 지분금융은 주식, 그 다음에 신, 벤처, 투자회사, syndication, 조인트 벤처, 부동산 투자회사. 그래서 이 표를 암기해 줘야 됩니다. 일단 부채금융은 채권, 다른 표현이 사채겠죠. 그리고 지분금융은 주식. 근데 주식의 다른 표현은 공모라고 시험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 공모 또는 보통주, 공모, 주식의 공모고, 보통주, 보통 주식을 뜻해. 자, 그리고 syndication, joint venture, 부동산 투자회사, 신 벤처 투자회사. 자, 그리고 부채금융에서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부채금융은 돈을 빌리는 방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요 두 글자는 전부 다 대출이야. 대출, 대출. 근데 대출의 종류가 우리가 금융에서 배우는 대출이 세 가지 정도 있단 말이에요. 저당 대출, 그 다음에 신탁증서 대출, 그 다음에 프로젝트 대출. 저당 대출, 신탁증서 대출, 프로젝트 대출. 이것들은 대출이니까 부채금융인데 출제자들이 대출을 보여주지 않고 항상 이렇게 금융이라는 표현을 쓴다고. 저당 금융, 신탁증서 금융, 프로젝트 금융 다 대출로 번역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뭔가 이렇게 영어가 나와. 영어 나오면 그냥 유동화 증권. 유동화 증권은 증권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만 실질이 전부 다 채권이란 말이에요. 채권, 채권. 특히 최근에 계속해서 나오는 게 ABCP, ABCP. 원래 CP는 commercial paper에서 기업어음이에요. 기업어음. 그러나 영어 나오면 채권, 부채금융. 자, 그리고 메자닌 금융은 부채와 지분의 중간 성격이죠. 항상 메자닌의 암기 코드는 메자닌이 공주라고 왕자라고. 메자닌 공주. 어디서 거주합니까? 신전. 그래서 신주 인수권부사채, 신주 인수권부사채, 전환사채. 메자닌 나오면 신전을 찾아요. 신전. 그리고 우리 시험에 후순위 채권이 나왔어. 후순위 채권. 자, 요런 뜻이야. 후순위 채권은 우리가 주식과 요런 주식이죠. 요런 여기 채권, 그 다음에 주식. 자, 주식과 채권 중에 위험이 더 큰 애가 누구예요? 주식이 위험이 더 크고 채권은 위험이 더 적어요. 채권은. 근데 채권은 위험이 더 적은데 채권 중에 후순위가 있어. 그럼 위험이 살짝이 올라가잖아. 그러면 주식과 채권 요 중간 정도의 위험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채권이면서 후순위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메자닌으로 우리 시험에 출제된 거죠. 중개사 시험에. 자, 그래서 메자닌 나오면 신전, 신주, 신주, 인수권부, 사채. 신주도 주식도 있고 사채 채권도 있고, 그 다음에 전환사채, 그 다음에 후순위 채권. 자, 그 다음에 금융의 위험. 요새 금융의 위험 잘 안 나오니까 요것만 기억합시다. 자, 이자율 위험, 이자율 위험, 인플레이션 위험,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위험이 중요하죠. 위험, 위험, 위험. 아, 누구의 위험? 대출을 해준 은행의 위험. 은행의 위험. 그래서 항상 대출기간이 나와요. 3번도 지금 대출기간 은행. 그리고 뭔가 위험을 회피하고자 합니다. 또는 위험을 차입자에게 전가시키고자 합니다. 그럼 공통적인 뜻이 은행이 위험을 뭔가 낮추고 싶다는 거야. 피하고자 한다. 또는 남에게 전가하고 싶다. 그러니까 자신의 위험은 낮추겠다는 거죠. 그러면 항상 어떤 상품을 판매한다? 변동금리 상품을 판매합니다. 그리고 변동금리 상품을 판매하고 3번처럼 선호하는 이유는 변동금리는 금리를 올릴 수 있잖아요. 자신이 위험할 때 금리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변동금리 상품을 선호한다. 자, 그리고 조기상환이야. 조기상환은 잘 나온다. 이렇게 조기상환이 나오면 조기상환은 항상 언제 나타나는 현상입니까? 그러면 시장 이자율이 낮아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죠. 시장 이자율이 낮아질 때, 낮아지면 꼭 기억하셔야 돼. 자, 그리고 고정금리 상태야. 고정금리 상태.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기 대출금리가 고정 상태. 이게 대출의 위험은 항상 전제가 은행이 대출을 해줬는데 고정금리 상품을 팔았다. 이게 전제야. 전제. 예? 그래서 만약에 조기 상환은 언제 나타납니까? 그러면 시장 이자율이 낮아지면. 근데 앞에 봤더니 대출금리가 고정된 상태, 이게 뭘까? 의문을 둘 필요 없어. 그냥 조기 상환은 항상 시장 이자율이 낮아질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자, 그리고 밑을 봤더니 시장 이자율이 뭐 할 때, 시장 이자율이 뭐 할 때, 여기 조기 상환 나왔으니까 시장 이자율이 하락할 때 또는 시장 이자율 뭐가 들어가야죠?
하락이 들어가야겠네요. 시장이자율 하락시, 하락시, 하락시 은행의 조기 상환 위험은 커진다. 이게 조기 상환 나오면 항상 하락 또는 시장이자율이 낮아지면 꼭 좀 기억해 줘야죠. 자, 그 다음에 대출 금액이에요. 대출 금액은 다 계산 문제죠. 그런데 대출 금액을 결정하는 기준을 꼭 기억하셔야죠. 자, 대부 비율이 뭡니까? 이건 익숙해져야죠. 우리 조금 전 영상에서 10억짜리 부동산에 투자했다. 근데 8억을 대출 받았어요. 그럼 뭐예요? 80%. 이게 대출을 받은 비율, 대부 비율이죠. 대부 비율, LTV. 자, 그래서 LTV는 항상 차입자가 제공한 담보물의 가치, 차입자가 제공한 담보물의 가치, 담보물의 가치를 기준으로 대출 금액을 결정하는 기준이다. 근데 시험에 이거 봐세요. 자, LTV는 담보물을 기준으로 대출 금액을 결정하는 기준인데, 시험에 대출의 위험을 평가하는 기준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LTV는 대부분 우리가 아니까. LTV가 30%다 그러면 담보물의 30%를 빌려준다는 뜻이니까 담보물의 가치를 기준으로 대출 금액을 결정하는 기준인데, 갑자기 시험에 LTV는 대출의 담보물을 기준으로 대출의 위험을 평가하는 기준이다. 이렇게 나와. 그래도 똑같은 표현이다. 자, 은행은 대출 금액이라는 것 자체가, 대출을 해주는 것 자체가 위험에 해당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출 금액을 결정하는 기준이다. 이렇게 나와도 되고, 대출의 위험을 평가하는 기준이다. 이렇게 나와도 되고. 자, 그 다음에 DTI가 나왔네. DTI. DTI에서 항상 D는 소득의 D죠. 소득의 D. 그래서 항상 DTI가 나오면 소득을 기준으로 대출 금액의 적정성을 판단하는 기준이다. 그럼 다른 표현은 소득을 기준으로 대출의 위험을 평가하는 기준이다. 뭐 이렇게 나와도 상관없고. 자, 그리고 DTI 대신에 요새는 DSR을 쓰는 거니까 DTI, 아이고 대문자로 DTI 또 DDSR 뭐 이렇게 나오면 DTI나 DSR이나 다 D로 시작하니까 전부 다 소득을 기준으로 대출 금액을 결정하는 기준 또는 소득을 기준으로 대출의 위험을 평가하는 기준, 이렇게만 해주면 되는 거죠. DTI, DSR 다 비슷한 개념이니까. 자, 그리고 마지막은 LTV, DTI가 올라갈수록 대출 금액은 어떻게 됩니까? 항상 LTV, DTI는 대출 금액을 결정하는 기준이니까 LTV, DTI가 올라간다, 대출 금액은 올라간다, 대출 금액은 증가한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매년 나오는 게 요 대출의 상환 방식을 비교하는 것이죠. 자, 들어갑시다.
자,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항상 암기 코드가, 자, 은행의 원금과 또 뭐도 이자를 함께 갖다 주는 방식이죠. 근데 첫 번째 물어보는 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 원리금 합계가 어떻게 되고 원금이 어떻게 되고 이자가 어떻게 되고. 그러면 원리금 균등이니까 시간이 흐르더라도 원금과 이자 합계는 항상 또이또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뭐는 항상 감소해? 이자는 감소하는 거죠. 이자는 항상 감소. 자, 원금과 이자 합계가 또이또이인데 이자가 매번 감소해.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원금으로 상환하는 부분은 점점 늘어나겠군요. 그래서 원리금 균등에서는 증가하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증가하는 애가 하나 있어. 그게 바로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원금 상환분이야. 원금 상환분, 원금 상환분. 자, 그럼 문제 봅시다. 자, 매기 상환하는 원금과 이자 합계, 이게 원리금이고, 그 다음에 영어로는 부채 서비스액이고, 또 저당 대출을 받고 지불하는 금액이고, 다 원금과 이자 합계를 뜻해요. 자, 매기 상환하는 원금과 이자, 저당 지불액이 동일하도록 상환하는 방식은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다. 자, 그런데 여기 있어. 우리 조금 전에 DTI가 나왔어요. DTI. DTI는 DTI. 우리가 여기서 하려고 제가 여기서 하려고 내가 그때는 생략했는데, 자, 소득이 있어. 소득. 소득. 자, DTI가 뭔가요? DTI가 뭔가요? 그럼 뭐예요? 자, 우리는 소득을 벌었어요. 100만 원이라는 소득을 벌어요. 그리고 이 100만 원이라는 소득을 다양한 데 쓴다고. 다양한 데. 뭐 소비하는 데도 쓰고, 먹는 데도 쓰고, 입는 데도 쓰고, 뭐 통신비에도 쓰고, 학원비에도 쓰고. 근데 DTI는 소득에서 은행에 원리금 갚는데 얼마를 쓰십니까? 이런 거란 말이에요. 이게 소득에서 내가 원리금 갚는데 20만 원을 씁니다. 그러면 DTI는 20%가 되는 거예요. DTI는 20%, DTI는 20%, DTI는 20%. 자, 그러니까 첫 번째야. DTI는 잘 나와. 두 가지인데, DTI는 항상 요 D자가 소득의 D예요. 소득의 D. 소득의 D. 그러니까 대출 금액과 관련돼서는 DTI는 대출 금액을 무엇을 기준으로 평가하나요? 그러면 소득을 기준으로 대출 금액을 평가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 DTI 이 크기 자체는, DTI 크기 자체는 무엇을 뜻하냐? 원리금을 뜻한다. 원리금, 원리금. 그러니까 DTI 세 글자가 나오면 소득에서 원리금이 차지하는 비율이죠. 이게 공식으로 치면 요 밑에 소득 100만 원이 들어간다고. 소득 100만 원. 이게 소득 100만 원에서 원리금 20만 원이 차지하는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무엇을 의미하니 그러면 원리금을 의미한다. 원리금. 원리금. 그래서 요새 추세가 잘 나오는 게 이런 거예요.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원리금이 균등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그럼 다 쉬워. 원리금을 DTI로 이렇게 바꿔. DTI. 왜? DTI는 원리금의 크기니까. 소득에서 원리금이 차지하는 비율, 원리금의 크기니까. 그러니까 원리금 균등 방식은 원리금을 균등하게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도 나오고 요새는 DTI가 균등하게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도 나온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항상 연상이 뭐냐? 연상이 뭐냐? 보셔. 자, 2번 차입자의 소득의 변동이 없을 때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니까 뭐가 균등한 방식이라고 해줘야 돼. DTI가 균등한 방식이다. 대출 기간 동안 일정하게 유지된다. 일정하게 유지된다. 꼭 기억하셔야 돼. 상환 방식에서는 원리금의 크기, 원금의 크기, 이자의 크기 이렇게 세 가지를 물어보는데 갑자기 상환 방식에서 DTI가 나오면 DTI 세 글자, DTI 세 글자니까 뭐의 크기를 의미한다? 원리금의 크기를 의미한다. 원리금. 그러니까 원리금이 균등한 상환 방식입니다. 그러면 DTI가 균등하다. 이렇게 해석만 해주면 된다. 그 나머지는 뭐예요? 요거죠. 이자는 감소하죠. 이자는 감소하고 이자가 감소하는 것만큼 원금 상환액은 늘어난다. 늘어난다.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원금 균등을 보죠. 원금 균등. 자, 원금 균등도 은행의 원금과 이자를 함께 갖다 내죠. 근데 원금이 균등이야. 원금. 그리고 우리가 알듯이 이자는 항상 감소하는 거고. 자, 그러면 은행에 갖다 바치는 원금과 이자 합계도 어떻게 돼요? 항상 감소하는 거죠. 원금은 또이또이, 이자는 감소하니까 원금과 이자 합계도 항상 감소하는 거예요. 그럼 결국 원리금 균등과 비교해 보면 얘는 감소하는 게 아니, 얘는 증가하는 게 없잖아. 근데 원리금 균등은 증가하는 게 하나 있잖아요. 이자가 감소하는 것만큼 원금이 는다고. 원금이 는다고. 요걸 조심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자, 원금 균등은 또 이런 특징이 있어요. 원금을 균등하게 털어내. 빚을 균등하게 털어낸다고. 빚을 균등하게. 그래서 어떤 식의 표현이냐.
이자가 일정하게 감소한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자가 감소한다가 아니라 이자가 일정하게 매년 동일한 금액이 감소한다. 그러면 원금 균등이야. 왜? 원금, 빚을 매번 동일한 금액, 왜 1,000만 원이면 빚을 1,000만 원씩 동일하게 갚으니까 이자도 원금을 동일하게 갚는 것만큼 이자도 일정하게 동일한 금액이 감소한단 말이야. 또 이런 표현도 있어. 잔금, 상환하고 난 잔금은 항상 계속 상환하니까 감소하는데 얘도 일정하게 감소한다. 요 일정하게라는 표현이 있다고. 일정하게. 이거는 일정하게라는 표현이 있으면 원금 균등이란 말이야. 봅시다. 아이고. 자, 매기 상환하는 원금이 균등하게 상환을 합니다. 그럼 원금 균등이겠죠. 여기 빵꾸도 안 뚫어놨어. 자, 그런데 여기 봤더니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이고 매기에 상환하는 원리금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감소죠, 감소. 이게 늘어나는 건 뭐밖에 없어. 원리금 균등에 원금밖에 없어요. 감소야, 감소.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상환의 방식에서 이 원리금을 뭐라고 출제하기도 한다. DTI로 출제하기도 한다고. 그러니까 원금 균등에서는 원리금이 감소를 한다. 그러면 뭐가 감소하는 거야? DTI가 감소한다. 이렇게도 출제할 수 있다고요. 그게 바로 밑에야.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의 DTI가 어떻게 됩니까? 그럼 DTI는 원리금 합계를 의미한단 말이야. 세 글자니까. 아, 그러면 원금 균등이니까 원금은 또이또이, 이자는 감소. 그러니까 결국 원리금이 감소한다. DTI도 감소한다. 이게 똑같은 문제라는 거죠. 2번과 3번은 원리금이 감소한다. DTI가 감소한다. 똑같은 표현이야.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강조하는 거예요. 상환 방식에서 DTI가 나오면 원리금으로 해결하면 된다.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세요. 2번하고 2번에서 제가 강조한 거 눈에 보이는지. 이거 보여요? 일정하게, 일정하게, 일정하게 감소합니다. 그럼 그냥 원금 균등이야. 근데 이게 논점은 아니죠. 예, 감소하냐, 증가하냐, 이게 논점이니까 수업 중에 그렇게 강조하는 건 아니죠. 예. 자, 그 다음에 밑에도 보세요. 밑에도. 4번 지문도 일정하게, 일정 금액이 감소한다야. 그럼 뭐 원금 균등이겠죠. 아, 그런데 물어보는 건 뭘 물어봐요? 잔금. 원금을 항상 균등하게 털어내니까 잔금은 감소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일정하게 감소한다. 자, 최종식.
자, 채증식 상환 방식은 점점 상환의 금액을 늘리는 거니까 미래소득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는 젊은 계층에 유리하다. 그리고 부의 상환, 부의 상환 이런 표현이 나오면 항상 채증식이랑 연결시켜야 된다. 채증식이랑 연결시켜야 된다. 자, 그리고 항상 상환 방식의 비교죠. 상환 방식의 비교는 두 가지 패턴이 있어. 두 가지 패턴이 이런 거예요, 이게. 상환 초기에, 상환 초기에, 상환 초기에, 이게 무슨 뜻이에요? 자, 10년 내가 대출을 10년 동안 상환하기로 했다면 10년 동안 상환을 하는데 특별히 초기를 중심으로 세 가지 방식 중에 누가 더 크냐 작냐를 묻는 것이죠. 요 초기가 있고, 두 번째는 상환기간 전체, 상환기간 전체를 물어볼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를 구별해 줘야 돼. 자, 그런데 요 상환 초기에 원리금이 누가 크냐 그러면 우리는 항상 요 놈으로 암기했죠. 원금 균등으로. 왜? 원금 균등은 빚을 빠르게 갚는 방식이다. 요걸로 해결하죠. 자, 상환 초기에 원금의 크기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빚을 빠르게 갚는 원금 균등이 가장 많다. 이렇게 돼 있어야 된다. 자, 또 봐. 원리금의 크기 가로 열고 원리금 대신에 DTI의 크기라고 해놨어요. DTI 원리금 똑같은 의미를 담고 있으니까. 자, 초기에 은행에 지불하는 원리금의 크기는 어떻게 됩니까? 그럼 당연히 원금 균등이 가장 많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원금을 상환하고 난 남은 잔금. 이게 3번의 잔금이죠. 잔금은 원금 균등은 원금을 빠르게 갚으니까 원금을 빠르게 많이 초기에 갚는 거니까 남아있는 잔금은 가장 적다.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이게 생각이 안 나면 자, 봐요. 내 얼굴 가고. 뭔가 세 가지 방식을 비교를 줘. 그러면 우리는 원금 균등 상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왜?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가장 많거나 가장 적으니까 이게 확실해. 그래서 상환 초기에 은행에 상환하는 원금의 크기는 어떻게 되나요? 빚을 빠르게 갚는 원금 균등이 가장 많다. 그리고 원금이 가장 크다는 건 원리금 합계도 가장 많은 거죠. 그래서 원리금 균등도 가장 크다, 많다. 아니, 원리금도 가장 많다. 원리금의 다른 표현 DTI도 가장 많다. 자, 잔금은 원금을 상환하고 난 나머지 돈이니까 원금을 빠르게 상환한다. 이 말은 남아있는 잔금은 가장 적다.
자, 그 다음에 상환기간 전체야. 자, 표현 보세요. 자, 어쩔 때는 총 누적 이자액을 이렇게 출제하기도 하고 어쩔 때는 총 누적 원리금을 묻기도 해요. 표현이 달라. 특히 봐요. 여기는 이자액만을 물어보는 거고 여기는 누적 원금, 누적 이자를 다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나 구별의 실익이 없어. 그냥 상환기간 전체를 물어보면 차입자의 이자 부담액을 물어본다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전제가 뭐예요? 원금 균등이니까 원금 균등은 빚을 빠르게 갚는다. 그래서 상환 전체 이자 부담액은 가장 적다. 가장 적다. 이렇게. 가장 적다. 이렇게 암기. 자, 원금 균등은 빚을 빠르게 갚아요. 그러니까 힘은 들죠. 힘은 들지만 전체적인 이자는 대신 가장 적다. 이게 원금 균등은 딱 기억할게. 원금 균등은 빚을 빠르게 갚는 방식이다. 따라서 초기에 원금 상환분이 제일 많아. 그리고 원금을 빠르게 갚으니까 남아있는 잔금은 가장 적고, 그리고 원금 빚을 빠르게 갚는 거니까 힘은 들지만 전체적인 이자 부담액을 가장 줄일 수 있는 방식이다. 자, 그 다음에 duration. Duration은 회수, 가중평균 회수 기간이라고도 하고 상환기간이라고도 하죠. 상환기간. 그러면 duration은 항상 실질을 반영한 상환기간이에요. 실질을 반영한 상환기간 또는 회수기. 은행은 회수하는 거고, 차입자는 상환하는 거야. 그래서 상환기간으로도 나오고 회수기간으로도 나오고. 아무튼 요놈이 핵심이야. 어떤 방식? 원금균등. 원금균등은 빚을 빠르게 갚는다. 가장 빨리 상환하는 거니까 실질적인 상환기간. Duration. Duration은 가장 짧다. 가장 짧다. 이게 duration은 실질적으로 얼마나 빠르게 빚을 상환합니까? 은행이 실질적으로 빚을 얼마나 빠르게 회수합니까? 딱 하나. 이게 빚을 빠르게 갚는 방식일수록 duration은 가장 짧은 거예요. 빚을 가장 천천히 갚는 방식이 뭐가 있을까요? 만기에 원금을 일시에 상환하는 방식. 이게 원금이라는 빚을 상환 대출 기간 동안에는 한 번도 안 갚고 만기에 이렇게 원금을 일시에 상환하잖아요. 이 방식은 원금이라는 빚을 가장 천천히 갚는 방식이야. 그럼 duration은 길다고 해야 돼? 가장 짧다고 해야 돼? 가장 길다. 가장 길다. 이게 빚을 빠르게 갚는 방식은 duration이 짧고 빚을 천천히 갚는다. Duration이 길다. 이렇게 해결해 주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